구약성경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여호수아 서 가운데 이십일 장 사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본문의 배경인 이 전체적인 이 여호수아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여호수아는 총 스물네 장으로 되어 있고, 이 스물네 장을 이 내용을 구분하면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앞에서 이제 최종 목적지를 앞에 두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준비하는 과정, 준비하는 과정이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이제 가나안 땅 앞에서 제일 먼저 만나는 것이 요단강, 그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그러한 준비 과정의 네, 내용이 일 장부터 오 장까지. 그 다음에 육 장부터 이제 십이 장까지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이 가나안의 족속들과 싸움을 통해서 정복을 하는 이러한 내용이 육 장부터 십이 장까지. 그 다음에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이 가나안 땅을 열두 지파에게 땅을 나누는 것이에요. 그래서 공정하게 분배하는 그러한 과정의 내용이 이십이 장까지. 그 다음에 이십삼 장 이십사 장까지는 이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사와 같은 유언과 같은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고, 또 여호수아의 죽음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또 우리가 읽은 이 이십일 장 사십삼 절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고 또 그들에게 땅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에서 보면 이 땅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하고 또 그 땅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결단하고 또 그 땅에서 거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 여호수아에서는 땅을 정복하고 땅을 나누고 그 땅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이 땅이 바로 기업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광야에서 유랑하던 그런 삶에서 이젠 정착할 수 있는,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고 정착해서 그곳에서 농사를 짓고 어떤 수익을 낼 수 있는 축복의 기업이 될 수 있는 그것을 얻었다는 것에, 이제 그들이 그것을 얻고서 그곳에서 기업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얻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는요, 각자의 기업이 다 땅이 아닐 수 있습니다. 나의 직장과 또는 나의 어떤 달란트가 다 달라서 우리들의 기업은 다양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에게 이런 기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기업을, 기업이 된 이 땅을 정복하고 이 땅을 분배하고 또 이 땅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대로 그것을 얻고 그것을, 그것에 들어가서 그것을 취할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을 여호수아서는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아무나, 아무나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기업, 하나님이 주신 땅을 통해서 기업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어쩌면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기업을 주셨는데 그 주신 기업을 얻기 위해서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해서 그것을 얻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우리 힘으로만 그런 것들이 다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아무리 무엇을 이루려고 해도 그것을 이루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대학을 나와서 직장에 다니고 결혼하고 자녀를 갖고 무슨 집을 사고 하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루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가나안 땅에 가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그랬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가라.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신 땅, 이런 땅에 바로 들어갔으면 되는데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불신과 또 원망을 통해서 이 가나안의 이스라엘의 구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고 그들은 거기서 생을 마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한다는 것이 정말로 쉬운 것 같아도 어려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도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땅이라고, 맹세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조상들에게 맹세해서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꼭 주겠다, 꼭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나 그 땅에 들어가지 않았죠. 어떤 사람들이 들어갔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정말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얻게 하신 사람들만 들어갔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 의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냥 들어가서 취하기만 하면 되는데, 들어가서 싸우면 되는데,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냥 내가 가지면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했습니다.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의심 때문에 그랬습니다. 나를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보았기 때문에. 그들의 일 차 정탐꾼을 보낼 때 어떻게 보고합니까? 그 아낙 자손들은 키가 장대하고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와 같은 존재. 자신들을 스스로 낮추었습니다. 왜? 내 나를 보니까, 내가 가진 것을 보니까, 내 능력을 보니까 내세울 것이 없어요. 애굽의 마차와 같은 전차와 마차 같은 것들이 없었습니다. 마병도 없었습니다. 창검도 없었습니다. 칼도 없었습니다. 나를 보니까 내가 그들을 이길 수 있는 아무런 것들이 없는 것이에요. 전쟁에는 무기가 좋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기가 없는 거에 나를 보니까 내가 싸움에 능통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나 자신을 평가해 보니까 메뚜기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그래서 거기서 주저앉고 거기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만을 바라봐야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이스라엘의 열 가지 재앙으로 그들을 넘어뜨린 것을 보아야죠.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죠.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나를 보니까 아낙 자손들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 들어가 취하기만 했으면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가질 수 있을 텐데 그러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행하면 하나님 반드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땅이, 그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첫 번째 만나는 것이 여리고성이 아니었습니까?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점령하라고 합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엿새 동안 돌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외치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전술입니까? 이게 무슨 전쟁입니까? 하, 기가 막히잖아요. 하나님이 어디서 말 몇, 몇백 마리를 준 것도 아니고 창을 싸울 수 있는 창을 어디서 이만큼 준비했다고 준 것도 아니고, 아, 그냥 너희는 어? 지팡이만 짚고 그냥 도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때로는 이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인간적인 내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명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걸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가진 게 없는데 내가 어떻게 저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싸울 수 있습니까? 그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대포라도 줘야 그것을 성을 무너뜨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의 방법은 도르라는 것입니다. 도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 그 땅을 점령하라고 하실 때에는 그냥 다른 거 볼 것이 없었어요. 순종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됐습니다. 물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 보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냥 가면 됐지 하는 말을 할 수 있지만 그들에게는 아주 심각한 생사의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결코 그들에게 쉽게 이렇게 말해서는 또 안 될 것 같아요. 막상 내가 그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난공불락의 성 앞에서 그냥 돌기만 하면 저 성이 무너지겠지, 이런 방법으로 돈다면 과연 내가 순종하고 그냥 돌을 수 있을까? 여러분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리고성을 돌기만 하면 그 성이 무너질 것이다. 난공불락의 성이 무너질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돌기만 하면, 돌기만 하면 그 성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이세요.
때로는 내 생각으로 불합리해도요, 한번 순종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순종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들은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전쟁에 앞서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강조하셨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를 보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를 보면 그들은 메뚜기와 같은 작은 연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아무 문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마음의 자세를 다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이제 그 땅에 가서 직접 싸워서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땅, 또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통한 기업, 그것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고 그것을 주셨습니다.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기업을 주셨습니다. 그 기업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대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 앞에 쌓인 문제, 내 앞에 놓인 여러 가지 많은 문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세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라 믿고 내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그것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내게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과 같은 축복의 기업을 하나님이 얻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움을 하듯이 우리는 직접 뭐 싸움을 하시지 않지만 영적인 전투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처음 나올 때에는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의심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신세대들에게는 그 두려움과 의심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약속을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의심하지 않고 홍해는 갈라놓았지만 여리고성은 그들이 발로 첨벙첨벙 들어갔을 때에 이 요단강이 갈라졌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그 요단강을 건널 때에는 그 땅에 마른 땅으로 건넜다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축복, 그것이 내 인간의 이해로, 내 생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가면 내 앞에 있는 요단강이 갈라지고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에게 무엇을 줍니까? 의심하고 항상 하나님께 대한 불신을 우리의 마음속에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싸움에서 마귀와 늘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싸움에서, 영적인 전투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절대로 어떤 문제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마귀는 내 생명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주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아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겨 가서 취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먼저 어, 일 세대와 같이 정탐꾼을 한번 보냅니다. 그때에 그들이 보고하는 것은 무슨, 어떻게 보고합니까? 가나안 사람들의 마음이 간담이 녹았던 것을 보았습니다. 간담이 녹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니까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것이에요. 눈으로만, 내 눈으로만 보면 현실이 정말 암담하지만 믿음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의 마음이 간담이 녹았다고 하는 그 소리가 들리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전투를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항상 승리하는 삶을 얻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하나님은 마침내 다 이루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십삼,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 보면, 네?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했다. 다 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것 다 이루셨다 그랬습니다. 나에게 주신 축복의 삶을, 또 나에게 각자에게 주신 기업을 하나님은 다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있고 그것을 쟁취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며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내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믿고 순종해 보십시오. 오늘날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가 어떻게 해야 하기를 원합니까? 구하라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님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믿음으로 구하면 오늘날도 살아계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이 땅에서 우리 생명이 단 날까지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